유튜브 프리미엄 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요새 광고가 굉장히 많아져서 그 프리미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요거 따져보면 돼요. 8,000원이죠. 요런 공식이 성립되면 이득이에요. 뭐 시급 8,000원이라고 치고 광고를 보는 시간이 1시간이 넘어간다면, 그죠? 1시간 이상 내가 광고를 본다 한 달에, 그러면 사는 게 맞죠. 그럼 이득이죠. 광고당 하나에 3초라고요. 아닌 것도 있잖아요. 막 15초짜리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자, 보통은 5초라고 치고 5초 곱하기 이게 3600초가 되려면은 720개의 광고. 720개 광고 보는 법 어렵지 않죠. 한 달에 영상을, 그러니까 720개를 보면 되는데, 아, 최소 값으로 봅시다. 최소 값으로 영상 하나에 처음 볼 때 광고가 하나 5초 정도 나오니까 그거만 보고 영상 750개를 본다고 치고 750 나누기 30 해보세요. 하루에 24개? 720 나누기 30. 24개? 하루에 24개 이상 보면, <laughs> 하루에 유튜브 영상을 24개 이상 본다 하면 프리미엄이 <laughs> 이득이죠. <laughs> 광고 볼 시간을 돈으로 사는 거거든요. 얼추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백그라운드 재생 되는 거. 그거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 오프라인으로도 뭐랄까, 그러니까 데이터 같은 거 안 쓰고 영상 저장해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더라고요. 제가 <laughs> 요 근래 들어 유튜브에다가 광고를 안 집어넣고 있지 않습니까? 내 영상의 그 아이덴티티를 내가 깨달아버린 거지. 듣다가 반뚝 자르면 짜증나잖아. <laughs> 앞뒤에만 있어요. 앞뒤에만. 중간에 안 끊어요. 보통 끝에 있는 거 안 보고 끄지 않냐고요? 그쵸? 근데 사실 앞에다 놓는 거는 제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유튜브가 하는 거지. 아, 맞아. 오늘 여러분들 오늘 잔반 없는 날이었잖아요. 그죠? 맛있는 거 나왔어요? 김밥 천국 가서 왕돈가스 먹었어요. 그죠? 김밥 1,000원이었을 때 1,000원짜리 달랑 한 장 들고 밥 먹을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때 1,000원짜리 달랑 한 장으로 김밥 한 줄이랑 단무지 조금이랑 김치 조금이랑 국 살짝이랑, 그죠? 요렇게 해서 먹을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 뭐 식사 다 했죠. 그 정도면. 이게 김밥이 한 줄이 약간 모자랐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니까 다른 음식들도 맛있게 들어가는 <laughs> 그런 효과가 있었다 같은 느낌? 요새는 다 모든 음식이 작아지고 비싸지고 이래가지고 작아지고 비싸져. 작아진 건가? 내가 큰 건가? 한솥 뭐 업그레이드 되나? <laughs> 걔네 이렇게 밥을 많이 줘요? 밥을 진짜 오랜만에 가봤는데 밥을 왕창 줘가지고 한솥은 밥을 많이 줬어. 그죠? 아니 이렇게 준다니까요? 이게 용기가 뭐 이렇게 있는데, 아, 완전 자, X축 Y축, 그죠? 자, 그러면 용기가 이렇게 있는데 밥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니 왜 이렇게 높게, 뭐랄까, 이걸 도대체 어디다가, 그러니까 되게 어디다 이렇게 뭔가 용기가 있는 듯해요. 그래서 밥을 어디다 담아가지고 이렇게 꾹 눌러가지고 이 안에다 이렇게 담는 듯한 느낌? 아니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반찬은 얼마 많이 없을지 몰라. 근데 밥이 이렇게 나와. 밥이 되게 높이 쌓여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생긴 그릇에다가 비벼 먹는 것들 말고, 이런 것들 말고 그냥 이제 막 제육 도시락 이런 것들은 이렇게 주더라고요. <laughs> 밥을. 뭐 가격이 뭐 엄청 엄청 싸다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예전에는 엄청 쌌거든요. 저렇게 안 줄 때도 있긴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그때는 놀라지 않았으니까. 한솥에서 좋아하는 메뉴? 항상 제육이나 아니면은 치킨 도시락이에요. 칠리 소스 하나 달라고 하세요. 그것만큼 꿀맛이 없습니다. 아침 도시락 추천 뭐냐고요? 사실 근데 도시락은 가난하게 먹는 게 묘미라서 데우지도 못하고 차가운 걸 그냥 막 퍼먹는 게 그게 또 맛이어가지고. <laughs> 학교 급식비가 얼마지? 하루에 3,500원? 2,800원? 3,100원? 학교 석식이 5,000원이라고요? 급식 그렇게 비싼가? 아니 애들 학교에 잡아두고 밥 먹이면서 그렇게 비쌌나? 그러면 보통 학교 21일 정도 나가니까 급식비만 해도 한 달에 십몇만 원 나가겠네요. 중식 석식 하면. 말도 안 되는데 가격이? 12만원? 12만원, 13만원 이렇게 나가는 거 아니야. 급식비만. 학식 2,700원이에요? 싸다. 학식 신발보다 싸다. 학식 말고 여러분들 급식 생각해보세요. 급식 2,700인데 <laughs> 맛은 없어요? 여러분들 급식 삼선 슬리퍼 6,000원이었어요? 3,000원 정도 하지 않았나? <laughs> 그래 비쌌어요? 아, 뭐라 그러지? 그거? 육성회비? 육성회비 뭐라 그러죠? 고등학교? 고등학교 뭐라 그러지? 교육비? 고등학교 때 뭐라고 하면서 달이었나? 연이었나? 그때마다 뭐 4, 5, 6, 4, 50만원씩 들어갔던 것 같은데 뭔가. 아, 이게 기억이 진짜, 이게 기억이 한 개도 안 나네. 수업료 아니었는데. 교육비? 교육비였나? 기성회비? 아니, 그러니까 옛날 말 말고 중학교까지만 의무교육이니까. 잠깐만, 근데 중학교 때도 뭔가 냈던 것 같은데. 한 달에 10몇만 원씩인가 들어갔던 것 같은데 뭔가. 통행세? <laughs> 그러니까 뭔가 꾸준히 내긴 했잖아요. 그죠? 뭔가 학교에다 갖다 냈단 말이에요. 그냥 수업료라고요? 수업료라 그러나요? 아닌데 그 이름이 뭐가 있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뭔지 모르겠는데 스쿨뱅킹? 와, 스쿨뱅킹. 스쿨뱅킹이래. 와, <laughs> 엄청 오랜만에 들어보네. 그래, 뭔가 통장이 있었잖아요. 그 애들마다 뭐랄까, 지금에서 말하면은 임시계좌 같은 게 있었어요. 그 왜 홈쇼핑 주문하면은 저기 뭐야, 가상계좌 만들어가지고 거기다 돈 넣듯이 그 학생들마다 뭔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스쿨 뱅킹 뭔가 something, 그죠? 거기서 이렇게 스쿨 뱅킹에서 애들한테 필요한 그런 것들이 조금씩 빠져나가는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얼마씩 넣어놨어야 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죠, 그죠. 급식비, 수학여행, 수학여행까지 그랬었나? 수학여행, 공납금. 아, 스쿨뱅킹이라니. 진짜 <laughs> 그리운 단어다. 그때 참, 부모님들한테, 그죠? 부모님한테 쫄래쫄래 들고 가가지고 엄마, 엄마 이거 내야 된대. 그러면은 엄마랑 아빠랑 둘이서 그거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그때도 굉장히 비쌌던 걸로 알거든요, 제가. 아닌가? 중학교 때는 거진 막 한, 중학교 때 찍혀있던 돈이 4만원, 5만원 이런 거 찍혀있던 거 보다가 막 14만원 이런 거 찍혀있던 걸 봤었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정말 깜짝 놀란 게 4, 50만원 이렇게 찍혀있는 거예요. 45만원? 막 이렇게? 이렇게 찍혀있어가지고 아유 이게 뭔가 했어요. 아, 고등학교는 굉장히 비싸네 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laughs> 대학 학비를 보니까 고등학교는 싼 편이구나. <laughs> 10배 뛰어버렸죠? 와, 10배씩 뛰어버리네. 중학교 때 4, 5만원 이러다가 뭐 가끔 크리 뜨면은 14만원, 15만원 막 이렇게 나왔는데, 아니 고등학교 때 갑자기 45만원 이렇게 되고 10배 뛰어버리고, 대학교 갑자기 막 450만원. <laughs> 대신 장학제도가 있다고요? 아, 학교에 그거 있었어요. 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저기 뭐야, 그 급식비랑 급식비랑 또 뭐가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육성회비 이름인데, 아, 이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뭐 어쨌든 그것들 지원해주는 그게 있었어요. 그래서 항상 신청하라고 했어. 그러면서 신청하라고 하면서 선생님들이 이런 거 부끄러운 거 아니니까 이제 그냥 나라 돈 받아먹을 거 무조건 받아먹어야 한다고 그러면서 이제 적당한 개그를 섞어서 이 아이들을 유도했었죠. 잘. 참된 선생님들이었구만 정말. 학교 운영비? 뭐 약간 그런 느낌이었나요? 학교 운영 지원비? 뭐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작은 돈이 아니네요. 고등학교 한 500만원 정도 들어갈 테고 중학교가 한 150만원 이 정도? 둘이 합쳐서 거진 뭐 600만원 이 정도 들어간다고 봐야 되겠네요. 야, 이것도 비싸다. 그때면은 아니 근데 집이 아우 야, 중고등학교 나오는데 한 600만원 정도 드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당시에 600만원이니까 그 싼 금액도 아니고, 물론 6년에 600이긴 하지만 애들 키우기 힘들다. 애들이 어느 정도 자랐는데도 되게 힘드네요. 대학교 가면은 <laughs> 미친 애들 명당 15억씩 든다고요? 아니에요. 빌드 잘 짜면 그렇게 큰 돈 들이지 않을 수 있어요. 아니 진짜로 그렇게 들면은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진짜로 그렇게 드는 거면은요, 아, 메테오가 아니라 블랙홀까지 쓸 수 있는 정도의 40대 남성이 20억 들고 있어야 된다니까요. 무조건 그렇게 들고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냥 극단적으로 이야기한 거고. 블랙홀 사진이요? 어디선가 봤던 것 같은데. 라이젠처럼 생겼다고요? <laughs> 블랙홀을 관측을 한다고요? 블랙홀을 어떻게 관측해요? 아이, 어디 봐야겠다. 누가 블랙홀 라이젠 같다 그랬어? <laughs> 이리 나와. 아주 칭찬해. <laughs> 라이젠처럼 생겼잖아. 여러분, 이것이 라이젠의 모습입니다. 똑같잖아. <laughs> <laughs> 범우주적 기억. 아니 뭐야, 진짜 라이젠이잖아 그냥. 소름인데? 이게 라이젠 대각선 반전한 거네 이거, 그죠? 이걸 보고 라이젠을 떠올리다니 아주 칭찬해. 빛을 빨아들이는 블랙홀을 실제 사진에 담을 수 없기 때문에 블랙홀의 가장자리인 이벤트 호라이즌을 촬영하기 위한 연구 프로젝트로 블랙홀의 가장 가까운 경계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촬영하는 데 성공했다. 아, 그래서 이렇게 가해가 이렇게 빛나는구나. 그죠? 잠깐만. 잠깐만, 뭔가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 야, 라이젠 얘기한 사람 오리지널이에요? 어디서 본 거 아니죠? <laughs> 라이젠 드립 오리지널이에요? 이미 나온 드립이라고요? 아! 내 칭찬 돌려내. 여러분들 참 빛의 속도가 있다는 게 이게 참 재밌는 게, 이게 렉이라는 게 현실에서도 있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죠? 핑 차이가 발생을 하는 거죠. 핑 차이가 현실에서 발생한다는 거예요. 휴먼들 느끼기 당연히 어렵죠. 어려운데 있다는 거. <laughs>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니요, 실제 눈으로 본 정보가 뇌에 인식하기까지 렉, 거기 그 렉이 아니라 어떤 사람, 이런 벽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 여기서 빼꼼 했다가 들어갔어요. 빼꼼 했다가 들어갔어요. 근데 이 빼꼼 한 게 이게 빛이 반사돼서 이 사람이 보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 빛이 반사돼서 내 눈에 오기까지의 핑이 있다는 거예요. 요 시간이, 이 시간 동안 렉이 걸리는 거거든요. 만약에 그래서 이 빛의 속도가 굉장히 느렸다고 친다면 이렇게 빼꼼한 <laughs> 걸 이 사람이 인식을 했을 때 이 사람은 이미 여기 없다는 거죠. 그래서 빼꼼한 걸 보고 총을 쏴도 이 사람 여기 안 맞는다 이거죠. 핑 차이. 그죠? <laughs> 이게 빛의 속도가 있기 때문에. 아, 태양이 4초 전 태양이래요? 4초? 태양 위치는 실제 위치보다 2시간 이전 위치라고 해요. 2시간이에요? 2시간? 아니 그러면 뭐야, 동해에 아침 해 들어간 거 본 사람도, 보는 사람들도 사실은 2시간 전에 이미 떴는데 <laughs> 다 안 보여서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이버 피셜 태양에서 지구까지는 빛의 속도로 8분 20초가량 걸린다. 뭐야 여러분들 도대체 정보를 어디서 듣고 오는 거예요? 뭐 어쨌든 8분 전에 이미 이만큼 떴는데, 해가 이만큼 떴는데 사람들 눈에 이제 보이기 전까지 8분이라는 핑이 있기 때문에, 와, 핑이 무슨 8분이나 돼. 핑이 8분이나 돼요. 망게임이죠? 아, 빨핑이네. <laughs> 사람들이 막 해가 떠가지고 오 짝짝짝짝 하면서 막 박수 치면서, 그죠? 새해를 다짐하고 헬스장 티켓을 끊는 그 시점이 8분이 늦었다는 거죠. <laughs> 이 8분이라는 태양 핑 때문에, 그죠? 이게 빛의 속도가 있다는 게 참 재밌어요, 그죠? 역시 아, 이게 이과를 갔어야 되는데 과학 너무 재밌지 않아요? 동전이 깨질 때 일시정지 하니까 파편 움직여요? 아, 진짜요? 그럴 수 있겠다.
아닌데요? 아니 어떻게 숨 쉬는 것처럼 그렇게 구라가 나와요? 안 움직이잖아요. 아니 무슨 숨 쉬듯이 구라가 나오네. 클립을 따오도록 하겠어. <laughs> 딱 기다려. <laughs> 아니 두 번 해도 안 되는데? 띠용, 이거 뭐야? <laughs> 뭐 올라가는데 이거? <laughs> 세계가 붕괴해버렸다. 뭔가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는 뭔가가 있는데? 뭔가 그죠? 오, 약간 <laughs> 약간 좀 멋있는데? <laughs> 조각이 조각을 치고 같이 가네. 아, 과학자들이 이래서 과학의 발견을 좋아하는 거냐고요? <laughs> 생방송 2일차. 이것은 도대체 약간 방송 약간 이상하긴 하네요, 그죠? <laughs> 다 이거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오, 야, 움직인다, 움직여! 그러면서 약간 굉장히 순수한 동아리 같은데요.